안녕하세요. 맘커티비입니다. 이번 사연은 지 엄마와 여동생만 불쌍하단 남편입니다. 사연 시작할게요. 결혼한 지 겨우 3년 남짓 됐는데 30년은 지난 것 같습니다. 너무 쌓인 화가 많고 폭삭 늙어버린 느낌이에요. 4살 많은 남편과 28살에 1년 넘게 사귀고 결혼했습니다. 저 9수 되기 전에 결혼하자며 너무 사랑한다고 절대 후회 안 하게 잘하겠다고 온갖 가만히솔로 현혹하더니 결혼한 지 1년도 안 돼서 저는 뒷전이 되더라고요. 남편놈은 원래 지 가족들에게 애착이 없었어요. 남편놈이 어릴 때부터 시부모가 산재로 장애를 갖게 돼서 경제적 책임을 시모가 전담하면서 부모님 사이가 안 좋아졌다는데 남편놈은 둘 다 싫어하더라고요. 무능하면서 남들 즐길 건 다 즐기고자 하는 아빠도 싫고 혼자 돈 번다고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여자 행세하는 엄마도 지겹다고, 부모님과 살기 지긋지긋하다고 얼른 너랑 우리만의 가정을 꾸리고 싶다고요. 시부모님이 집에서 싸우고 시모가 울면서 남편놈에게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너 때문에 겨우 버텼는데 하고 한탄하면 말없이 들어주고 나와서 저랑 술 마시면서 힘들다 지친다 했어요. 저는 그게 너무 안 됐어서 토닥여주고 위로해줬고요. 근데 결혼하니 세상 지 엄마만큼 불쌍한 사람이 없다는 듯 굴어요. 요즘엔 더해서 여동생까지 너무 불쌍하다네요. 결혼하고 몇 달 안 지나서부터 시모가 신혼집에 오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퇴근하니 신혼집 앞에 시모가 울상으로 서 있더라고요. 시부랑 싸우고 갈 곳이 없으니 신혼집에 자꾸 오셨어요. 처음엔 저도 잘 지내고 싶고 이런 일이 몇 번이나 생기겠나 싶어서 같이 차 마시고 밥 먹고 속상하다니 얘기 들어드리고 했죠. 근데 계속 이게 이어지더니 나중엔 주 2, 3일씩 오더라고요. 그리고 신세한탄 대신 제 살림을 간섭하기 시작했어요. 거울을 왜 부정타게 여기 뒀느냐. 책상에 먼지가 쌓였더라. 반찬이 궁하다. 퇴근하고 집에서 쉬고 싶은데 한두 시간 넘게 그런 잔소리를 들어야 하고, 잔소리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바로 지적당한 걸 고치길 바라셔서 시모 보는 앞에서 반찬 새로 만들고 책장 닦고 물건 배치 새로 하고, 남편놈은 퇴근하고 와서 제가 그런 꼴을 당하는 걸 보면 말로만 아 엄마 그만해 하고 씻으러 들어가 버리고, 그런 날들이 한 석 달 이어지니 돌아버리겠더라고요. 남편놈을 붙잡고 난리를 쳤어요.
왜 내가 네 엄마 하녀 노릇까지 해야 하냐고. 너 대신 네 엄마 기분 풀어줄 사람 필요해서 나랑 결혼했냐고. 앞으로 못 오시게 해라 했더니 불쌍한 사람이니 좀만 봐달래요. 네 엄마만 불쌍하냐? 너랑 결혼한 이유 하나로 하녀 취급받는 나는? 그렇게 한 달을 달달 볶으니 남편이 뭐라 했는지 한동안 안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맘 추스리며 다시 잘 살아보자 하고 있는데 시부가 시모를 때린 거예요. 남편놈과 시모 말로는 살면서 때린 게 처음이래요. 멍들고 피날고 할 만큼 심하게 때린 건 아니지만 뺨을 때리고 머리채를 잡고 흔들며 욕을 했다네요. 대체 뭐 때문에 그렇게까지 난리가 난 건지는 아직까지도 시부모 모두 말을 안 해요. 어쨌든 그렇게 난리가 나서 시모를 저희 집에 모셔온 거예요. 남편놈이 저랑 상의도 없이. 근데 또 상황이 그러니 제가 뭐라 하면 나쁜 사람 같아서 한동안 참았고 그렇게 시모가 저희 집에서 5개월을 살았어요. 그 5개월이 저한텐 진짜 지옥이었어요. 아침 저녁으로 이거 치워라 저거 해라 시키고 저 없는 점심시간엔 알아서 밥 잘 차려 드셔놓고 아침 저녁엔 저 없으면 밥 못 먹는 듯 빨리 집에 와서 밥 차려라. 반찬이 왜 이러냐 난리 난리. 시도 때도 없이 시이모들까지 집에 불러 밤늦게까지 놀고 제 옷장, 냉장고 등을 시이모들에게 보여주며 얘가 살림이 이 모양이다. 손이 게으르다 하고 그걸 시이모들은 퇴근한 저한테 훈계한답시고 얘기하고 남편놈은 맨날 말로만 미안하다 그러고 지 엄마한텐 불쌍하다고 아무 말도 못하고 미치겠더라고요. 이러니까 시부한테 처맞지 하는 생각까지 들고 뭐 하는 짓이냐고 시모한테 악도 써보고 남편에게 이혼하자 하고 진짜 당장 이혼할 거라고 결심하고 난리치니까 나가더라고요. 자기 없으니 시부꼴이 말이 아니라며 웃기지도 않는 핑계를 대고 나갔어요. 그 뒤에도 남편놈과 몇 달을 전쟁을 치렀습니다. 저는 이혼하자. 너랑 정 떨어져서 못 살겠다. 이딴 막장 가족인 줄 알았으면 너랑 절대 결혼 안 했다. 남편은 우리 가족이 문제 있는 건 사실이지만 너도 잘한 건 없다며 제가 시모 기분 좀 맞춰주고 여우같이 굴면 서로 좋은데 곰처럼 무뚝뚝하니 지 엄마가 불편하고 짜증나서 더 그런 거라고.
개소리하다가 다시 미안하다 하고 저한테 무릎 꿇고 빌었다가 계속 반복. 그렇게 개진상을 떨며 싸웠는데 시모가 더 이상 집에 안 와서인지 차츰 남편놈과 관계가 회복되더라고요. 막 애틋하거나 그딴 건 아니고 시모 일만 아니면 나쁜 놈은 아니지 하고 친정 부모님도 웬만하면 고쳐서 살라 하고 이혼료 꼬리표 달지 말래서 등신같이 또 다시 살아보려고 맘잡고 있었어요. 근데 신우가 혼전 임신을 했다고 결혼을 했어요. 돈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결혼식 안 하고 혼인신고만 했어요. 아직 남자랑 같이 살진 않고요. 근데 상대가 직장 없이 PC방 알바하는 남자애고 신우도 취업한 지 1년도 안 돼서 모은 돈이 1,000만 원이 다래요. 예비시댁도 돈 없다 하고 자기네 사는 전셋집에 들어와서 함께 살자 했나 봐요. 우리 시댁도 시어머니 혼자 소일거리하고 전셋집 사는 거나 마찬가지라 돈 없고요. 결국 지난주에 남편놈이 지 여동생 어릴 때부터 맨날 싸우는 엄마 아빠 사이에서 기죽어 살면서 성격도 내성적이고 큰 소리도 못 내는 앤데 들어가서 시집살이 당하면 말도 못하고 앓다가 큰일 날 거라고 신혼집을 우리가 해주자네요. 기가 막혀서 뭔 돈으로 했더니 결혼하고 3년간 저랑 맞벌이하면서 모은 6천만 원으로 신혼집 월세 보증금을 해주자네요. 미친놈이. 너 그 돈 손댔다간 뒤질 줄 알라고. 그게 너 혼자 번 돈이냐고. 싸움이 벌어졌는데 이번에도 또 지 동생 너무 불쌍한데 너무 그렇게 몰인정하게 굴지 말래요. 나중에 갚으라 하면 되지 않냐고. 퍽이나 갚겠네요. 나이 30에 PC방 알바하는 놈이랑 애 낳고 살면서. 이제 네 엄마에 이어 여동생이냐? 넌 맨날 네 엄마 네 여동생 불쌍해 죽겠다는데 나는 내 인생이 너무 불쌍하다. 나도 인생 한 번이야. 두 번 못 살아. 한 번뿐인 내 인생 이렇게 살긴 너무 불쌍하니 때려치우자 하고 친정으로 와버렸고 혹시 몰라 다음날 은행 가서 제 통장 거래 못하게 묶어버렸어요. 다행히 그 6천만 원 제 이름으로 예금 적금 들어놨거든요. 엄마는 듣더니 네 시모 하나도 감당하기 어려운데 뭔 집구석이 다 개판이니 도저히 더 참으란 말도 안 나온다고. 그래, 네 마음대로 이혼해라 하시고 아빠께는 아직 말씀 못 드렸어요. 출장이 잦은 편이셔서 지금 타지시라. 돌아오시면 얼굴 뵙고 말씀드리려 합니다.
친정부모님이 워낙 보수적이시라 제가 이혼해야겠다고 전에 말씀드렸을 때 좀만 참아봐라. 왕서방이랑 잘 이야기해봐라. 좋은 시댁은 거의 없다 하셨었거든요. 근데 신우한테 돈까지 다 갖다 바쳐야 한다니 친정엄마도 절레절레 하시네요. 변호사 사무실 3곳 예약 잡고 내일 연차됐어요. 이혼 진행하려니 속이 시원하면서도 남편놈의 감언이설에 속아 이혼녀가 돼버린 현실이 억울하기도 하고 답답해서 하소연해봅니다. 네, 사연 여기까지고요. 베스트 사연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 베스트 사연. 야, 여기서 이혼하란 소리 한 적 없는데 신우 임신 보고 나니 님이 살 길은 이혼밖에 없다. 이미 시엄마 뒷수발에 남편 적극적인데다가 신우도 보아하니 1년 살다 이혼하니 많이 할 거 보이는데 신우랑 애도 글쓴이한테 미루겠지. 남편 주둥이 아량은 월급 한 1,000만 원 버는 사람처럼 굴 거 뻔하다. 두 번째 베스트 댓글. 그나마 애가 없는 게 다행이네요. 지네 식구들끼리 똘똘 뭉쳐서 잘 살라 하세요. 세 번째 베스트 댓글. 이래서 결혼할 때 집안 보라고 하나 봐요. 쉽게 이혼해줄 놈이 아닌 듯 하니까 소송하시고 증거 모으셔야 할 거예요. 이혼하고 신혼집 정리해서 불쌍한 신우 신혼집 구해주고 네가 어디 가서 월세라도 얻어서 불쌍한 어머니 모시고 살아라 하세요. 남의 귀한 딸까지 불쌍하게 만들지 말고 그냥 니네 가족이니까 너 혼자 불쌍하게 살면 다 해결될 거라 해요. 네, 베스트 댓글까지 읽어드렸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